그러게.
와.
국물 안 해도 돼?
기가 막혀, 양념이.
이것도 삼합처럼 먹으면 너무 맛있어.
무 얹고 갈치살 얹고 고사리 얹고 삼합처럼.
박나래 어머니 어떻습니까?
어떻게? 꼴뚜기 무침.
우리 엄마가 갈치조림을 또 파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난 서울에서 갈치조림 아예 안 먹고. 엄마 서울 왔을 때 여길 모셔야겠다.
왜?
우리 엄마는 뭘 먹어도 다 먹자거리 없다고 그러거든요.
아, 근데 이 집은 바뀌었어?
기본적으로 양념을 잘하는 집이네. 아주 아주 맛깔나게.
안 물린다, 양념.
난 집에 가면 또 갈치조림 한번 해봐야겠네. 고사리 넣어봐야겠다. 고사리 넣어본 적 없는데.
아까 그 헛헛하다고 하신 분 있잖아. 남도 음식 추천하면 딱 맞겠다.
아, 채식 언니, 채식 언니.
헛헛함을 채워주잖아.
그렇지, 해산물이고 하니까.
그럼.
진짜 맛있다.
먹으니까 확실히 말이 없어진다.
<laughs> 먹고 말해도 돼.